네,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먼저 부탁드립니다.
저는 CnB 퍼스널 트레이너 교육 컨설팅의 김학균이라고 합니다. 퍼스널 트레이너들을 교육을 하고 실력들을 업그레이드 시키기 위한 그런 여러 가지 세미나나 기획 특강, 그 다음에 여러 가지 교육 과정들을 지금 진행을 하고 있고요. 또 서울대학교 대학원에서 박사과정의 공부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갑자기 예를 들어서 여름이 됐기 때문에 뭐 노출도 많이 생기고 그래서 뭐 살을 빼야 되겠다 해서 갑자기 이제 급하게 운동하시는 분들이 어 많이 계십니다. 이제 근데 어 자기가 운동을 안 하다가 갑자기 운동을 하게 되면은 이 운동이라는 것도 외부에서 오는 어 스트레스 중에 하나거든요. 그래서 그 스트레스가 너무 과도하게 어 내 몸에 신체에 가해지면은 이제 우리가 뭐 쉽게 해서 오버트레이닝이 된다는 어 그런 이제 연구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어 운동을 시작하실 때는 일단 자기한테 맞는 강도에 또 자기가 좋아하는 운동을 하시는 게 가장 이제 올바른 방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시는데, 뭐 걷기가 어떻게 보면은 뭐 가장 쉬운 운동이라고 생각하시면은 크로스핏이라든지 여러 가지 이제 굉장히 힘든 운동들도 있습니다. 근데 운동을 처음 시작하시는 분이라면은 너무 고난이도의 운동을 찾기보다는 어 자기가 일상생활에서 쉽게 할 수 있는 그런 운동부터 먼저 시작을 하시고, 피트니스 센터를 가시더라도 걷기라든지 그 다음에 간단한 기구들을 사용한 그런 근력 운동들을 해주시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자기한테 맞는 강도를 가장 쉽게 하실 수 있는 거는 뭐냐면은 운동 시간을 정하셔가지고 하루에 최소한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이상은 안 넘게끔, 대신 한 시간을 만약에 맥시멈으로 봤을 때 운동하시고 아, 난 너무 지친다 이런 느낌이 드시면은 자기한테 과도한 운동을 하신 겁니다. 그래서 운동을 보통 사람들이 급하게 또 시작을 하시면은 짧은 시간에 너무 많은 운동을 하려고 하시거든요. 근데 그렇게 하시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제 한 시간을 하시더라도 한 팔십 퍼센트 정도 힘을 사용하고 이십 퍼센트는 자기가 나머지 힘으로 쓸 수 있을 만큼의 힘이 남아 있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해서 조금씩 조금씩 이제 점차적으로 강도를 늘려가시는 게 가장 올바른 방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요. 제일 쉬운 거는 이제 퍼스널 트레이너한테 어, 운동을 방법을 물어보시고, 그 다음에 자기의 체력 수준들을 먼저 정확한 방법으로 하시려면 테스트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보통 우리가 이제 테스트 할 수 있는 방법들이 뭐 근력, 근지구력, 심폐지구력, 유연성, 뭐 신체 조성 이렇게 해서 가장 크게 다섯 가지로 이제 보고 있거든요. 근데 예를 들어서 푸시업을 하는데 자기가 뭐 열 개 미만이다 그러면은 근력이 굉장히 낮다고 생각, 판단을 하셔가지고 그거를 뭐 하루에 늘릴 수는 없으니까 일주일 단계로 해서 한 두세 개씩 늘려간다는 느낌으로 그렇게 하시면 되시고, 심폐지구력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내가 십 분 조깅하는 게 힘든데, 뛰는 게 힘든데, 그럴 때는 이제 매주 한 일, 이 분씩을 더 늘려간다는 그런 느낌으로 점차적으로 가시는 게 가장 올바른 순서라고 생각하시면 되십니다. 계층별로 운동을 하는 거는 물론 나이에 따라서 나뉘는 것도 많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그 자기의 어, 현재 피트니스 수준, 피트니스 레벨, 체력 수준의 어, 기준을 두고 운동하시는 게 가장 어, 올바른 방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요. 예를 들어서 뭐 이십 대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운동을 평생 안 하거나 아니면은 이제 뭐 직장인들 같은 경우에 거의 하루에 앉아있는 시간이 많다 보니까 비만이 되는 경우도 많고요. 그래서 체력 수준이 굉장히 낮은 사람이 있는 반면에 육십 대, 칠십 대도 운동을 꾸준히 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어, 뭐 근력도 잘 형성이 돼 있고 체력이 좋으신 분들도 계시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거에 맞춰서 일단 운동을 하셔야 되고, 특히 이제 직장인들 같은 경우에는 평상시에 어떻게 생각하면은 앉아있는 시간이 거의 하루 중에 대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요즘에는 이제 물론 운동을 하는 그 시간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나머지 시간에 얼마나 자기 어, 신체를 활동적으로 만들어 주냐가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형태로 봤을 때는 뭐 예를 들어서 내가 앉아있는 시간, 그 다음에 운동하는 시간들을 좀 비교를 하셔가지고 조금씩 이제 신체 활동들을 많이 늘려주시는 게 중요하시고요. 그 다음에 운동을 하실 때는 뭐 모든 연령을 다 막론하고 근력 운동은 반드시 하셔야 되고요. 근력 운동이라는 거는 기본 우리가 걷는 걸로는 근력을 증가를 시킬 수가 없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어, 무거운 무게를 가지고서 운동을 하는 것들을 우리가 뭐 보통 우리가 저항성 운동, 근력 운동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뭐 자기 신체를 사용을 하든지 아니면은 피트니스 센터에서 기구들이 있으니까 그런 것들을 사용하셔서 근력 운동을 해주시는데, 뭐 제일 좋은 그냥 큰 가이드라인으로 말씀드리면은 신체에서 큰 근육들을 위주로 해서 그렇게 어, 운동을 해주시면 되십니다. 그래서 큰 근육이라고 하면은 이제 우리 몸에서 하체 근육, 그래서 보통 스쿼트라고 하죠. 이렇게 앉았다가 일어섰다 하는. 그래서 보통 의자에 앉는 듯한 느낌으로 이렇게 공중에서 앉으셨다가 일어섰다가 이제 그 운동을 보통 한 십 회에서 십오 회 정도 하셔가지고 삼 세트 정도 그렇게 하시고, 상체 운동 같은 경우에는 편하게 하실 수 있는 게 푸시업, 아니면은 뭐 피트니스 센터 가면 벤치프레스라고 이렇게 기구들 있죠. 그래서 그런 거를 통해서 상체 운동 이렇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등 근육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특히 이제 직장인들 같은 경우에는 하루 종일 이렇게 앉아 있는 자세가 많기 때문에 등에 있는 근육들이 이렇게 늘어난 상태, 이완된 상태에서 강직이 되세요. 그래서 이렇게 등이 이렇게 구워 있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죠. 예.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등 근육들을 많이 수축을 시켜서 이렇게 펴주는, 그래서 당기는 운동들을 좀 많이 해주시면은 등 근육을 많이 자극시킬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운동도 많이 추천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근력 운동을 보통 한 삼십 분 정도로 잡으시고, 이제 나머지 이제 유산소 운동, 그래서 보통 이제 비만인 사람들이 가장 이제 중요시하는 게 이제 유산소 운동인데, 근력 운동을 먼저 하시고 이제 유산소 운동을 같이 병행을 해주시는 게 훨씬 더 효과적인 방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유산소 운동들은 걷기 정도 하시면은 이제 숨이 살짝 이제 찬 정도가 되시는데, 그거보다 조금 더 강도를 높이셔가지고 조깅하는 정도, 그래서 숨을 어 백 퍼센트로 봤을 때 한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정도까지는 숨이 차게끔 그렇게 운동을 하시는 게 좋으신데, 시간상으로 보시면은 최소한 이십 분 이상 정도는 해주시는 게 어 더 효율적인 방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십니다. 관절이 안 좋으신 노인분들 같은 경우에도 이제 자기가 아프니까 어 어디가 불편한 곳이 있으니까 운동을 더 안 하려고 하는 그런 어 성향들이 많이 생기시거든요. 근데 이제 사람의 어 인체 구조는 이 근육으로 모든 관절들을 잡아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무릎이 아프시더라도 물론 과도한 운동을 하시면은 오히려 더 해가 될 수 있겠지만, 적정 강도의 이제 근력 운동을 해주시는 게 이 관절을 더 잡아주고 보호해주는 그런 역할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퇴행성 관절염이 오셨다 그러면은 뭐 우리가 젊은 사람들이 막 운동하듯이 뭐 스쿼트라든지 레그 프레스 이런 운동을 하시는 게 아니라 그냥 앉으신 상태에서 다리를 이렇게 들었다가 내렸다가 들었다가 내렸다가 이 정도만 하셔도 근력의 운동이 되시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그게 너무 이제 쉬워졌다 그랬을 경우에는 이제 발에다가 조금 더 무게를 어 올리셔서 예를 들어서 뭐 베개를 올린다든지 아니면은 뭐 모래주머니 같은 것들을 사용하셔가지고 조금의 저항을 더 준 상태에서 그래서 다리를 올렸다가 내렸다가 그 정도만 운동을 하셔도 근력이 굉장히 강해집니다. 뭐 이거는 이제 여러 가지 실험을 통해서도 많이 어 밝혀진 내용들이고요. 그 다음에 뭐 퇴행성 관절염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제 뭐 계단을 오르거나 내리, 내려, 내리거나 이럴 때도 이제 무리가 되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로 운동을 하지는 않는 게 좋고요. 일단은 자기 신체를 움직일 수 있는 가동 범위를 사용을 해서 그렇게 먼저 운동을 해주시는 게 훨씬 더 좋은 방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뭐 요즘에 운동을 하시는 분들이 꼭 빠지지 않고 이제 드시는 게 뭐 여러 가지 단백질 보충제라든지 비타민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굉장히 많이 드시는데, 말 그대로 뭐 영어로 하자면은 supplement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평소에 이제 영양을 섭취하지 못할 경우에 보충하는 용도로서 사용이 되는 제품들입니다. 근데 근육 만드시는 남성분들은 근육 만들려고 그러면은 무조건 이 보충제를 먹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런 건 아니고요. 일단은 뭐 평소에 자기 식습관에서 충분한 영양들을 섭취를 다 하실 수 있으면은 굳이 그런 보충제는 안 드셔도 됩니다. 근데 이제 그냥 보충제로 대용은 하실 수가 있는 거죠. 평소에 영양을 식사로서 잘 섭취를 못한다 그런 분들은 이제 안 먹는 것보다는 이제 보충제 형태로 해서 그렇게 드시는 게 더 좋고요. 삼시세끼를 잘 챙겨 드시고 중간에 어떤 단백질에 관한 구성도 잘 포함이 돼 있고 그런 경우에는 굳이 기능성 식품들을 뭐 안 드셔도 무방하다고 생각하시면 되십니다. 예전에는 운동을 하면은 뭐 쭉 연결해서 뭐 삼십 분이건 한 시간이건 이렇게 운동을 해야지 그 효과가 잘 나타난다 이렇게 이제 이론들이 많이 있었었는데, 요즘에는 이제 운동이 축적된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하루에 운동할 수 있는 시간이 삼십 분이라고 이야기를 했을 경우에 아침에 십 분, 점심에 십 분, 저녁에 십 분을 해도 연결을 쭉 해서 삼십 분을 하는 거랑 같은, 어, 효과를 얻으실 수가 있거든요. 운동이라는 거를 내가 뭐 바쁜 시간을 빼서 운동을 해야 된다, 이게 아니라 아침에 일어나서 잠깐의 어떤 스트레칭, 그 다음에 요즘에는 자기 체중만을 가지고도 할 수 있는 운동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집에서 간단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어, 운동들을 이제 선택을 하셔가지고 뭐 오전에 십 분, 그 다음에 점심시간에 회사에서 점심 먹고 간단하게 한 십 분, 그 다음에 저녁에 집에 자기 전에 한 십 분, 요렇게만 하셔도 뭐 운동을 안 하시는 것보다 훨씬 더 큰 효과를 얻으실 수 있는 건 당연한 거고요. 보통 일반 실내에서 직장인들 같은 경우에 의자 같은 거 이용하셔가지고 스쿼트 동작을 하셔도 되시는데, 근무를 하시다가 한 사십 분, 오십 분 정도 앉아 계시면은 가벼운 스트레칭부터 먼저 좀 하시고요. 앉아서 하실 수 있는 스트레칭은 뭐 굉장히 많죠. 이렇게 깍지 껴고 올렸다가 아니면은 팔 스트레칭 하시는 것도 있고, 목 스트레칭 하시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등을 동그랗게 해서 등 스트레칭 하는 것도 있고, 그래서 그런 것들 스트레칭 좀 하시고, 그 다음에 어, 앉은 상태에서 의자에 엉덩이 닿을 듯 말 듯 하셔서 이렇게 아, 일어났다가 앉았다가 그런 동작들을 해주시면 또 굉장히 좋고요. 그 다음에 이런 의자를 이용해서 푸시업 같은 것도 충분히 하실 수가 있고요. 식습관이라는 거는 평소에 이제 자기가 어떤 음식을 잘 먹고 있는지 일단은 관찰을 먼저 하시는 게 가장 중요하신데, 특히 요즘에 뭐 직장인들 보시면은 아침에 이렇게 시간이 없으시니까 아침 거르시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점심 때 그 회사 근처에서 이렇게 드시고, 저녁에는 뭐 이렇게 뭐 회식을 한다든지 술을 많이 드시고 뭐 이렇게 하시는데, 뭐 그거는 누가 이야기를 안 하더라도 올바른 식습관이 아니라는 거는 분명히 뭐 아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 사람의 몸은 에너지가 들어와야지 이제 기능을, 제 기능을 하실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제 아침을 거른다든지, 그 다음에 어 내가 필요한 에너지가 아닌데 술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다른 것으로서 칼로리를 채워주게 되면은 그만큼의 내 몸에 불필요한 에너지가 저장이 되는 겁니다. 삼시세끼는 이제 그대로 꾸준히 챙겨 드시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이제 챙겨 드시더라도 보통 우리 신체 내에서 가장 필요로 하는 에너지원이 탄수화물입니다. 근데 탄수화물도 너무 과도하게 먹으면은 또, 어, 그게 체지방으로 변환이 돼서 우리 몸에 저장이 되거든요. 그래서, 어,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을 고루 섭취를 해주시는 게 좋으신데, 양으로 따지자면은 탄수화물이 거의, 어, 칠십 퍼센트 이상을 넘지 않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단백질이 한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지방도 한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를 구성을 하시는 게 가장, 어, 좋은 식습관의, 어, 구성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근데 그렇게 딱 정해서 드시기가 굉장히 힘드시니까 보통 한국인의 식단에서는 가정에서 드시는 그런 밥과 여러 가지 반찬들, 영양소들이 가장 잘, 어, 포함이 돼 있거든요. 그래서 가장 식사를 하실 때 기본, 어, 한국인 식사는 뭐 그대로 지켜주시되 과도한 에너지만 섭취를 안 해주시는 게 현대인들한테는 어, 뭐 올바른 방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중간에 커피라든지 이런 걸 드시더라도 뭐 설탕이라든지 크림이 많이 들어간 그런 어, 음료를 선택하시기보다는 그냥 블랙커피로 이렇게 섭-, 섭취를 하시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뭐 식사 이외에 만약에 뭐 간식으로 드시려고 그러면은, 어, 가공되지 않는 뭐 과일이라든지 그 다음에 뭐 견과류라든지 그런 것들을 추천을 좀 드리고 싶은데, 그 다음에 보통, 어, 공복을 너무 길게 두시는 것도 신체에 좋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요즘에 뭐 아침에 공복에 운동을 하면은 더 효과가 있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는데, 단시간에 그 에너지를 사용하는 거에서는 지방을 더 연소시키는 데는 조금의 효과는 있을 수가 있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 내 건강을 생각을 하신다면은, 어, 어느 정도의 영양 섭취를 하시고 운동을 하시는 게 더 좋고요. 그래서 항상 이제 기본적으로는, 어, 규칙적인 식사, 그 다음에 과도한 칼로리는, 어, 제한을 좀 많이 신경을 쓰셔가지고 안 해주시는 게 좋고요. 그래서 가장 뭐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어, 실천할 수 있는 가장 첫 번째, 어, 칼로리 줄이는 거는 음료수만 변화를 주셔도 굉장히 큰 변화가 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어, 뭐 생각 없이 먹는 뭐 카라멜 마키아토라든지 아니면은 뭐 카페 모카라든지 그런 한 잔에도 거의 한 삼백 칼로리 이상의, 어, 설탕이 함유가 돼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예를 들어서 블랙커피로 바꿔주신다, 아이스 아메리카노 바꿔주신다 그러면은 거기서도 밥 한 공기의 칼로리가 섭취를 덜 하실 수가 있는 거기 때문에, 어, 뭐 요즘에 체지방을, 어, 관리하시는데 뭐 굉장히 도움이 되시고요. 그 다음에 뭐, 뭐 생각 없이 드시는 뭐 주스라든지 탄산음료라든지 이런 데도 설탕이 굉장히 많이 들어있거든요. 콜라 캔 하나를 안 드시거나 아니면 주스 조그맣게 나오는 병 같은 것들 있죠. 그런 걸 안 드시더라도 한 백오십 칼로리 이상은, 어, 감소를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하루에 그런 커피 먹는 거라든지 음료 드시는 그런 습관만 바꾸시더라도, 어, 자기 몸한테는 굉장히 좋은 영향을 끼칠 수가 있는 그런 식습관이라고 보시면 되십니다. 퍼스널 트레이너라는 사람들이 하는 일은 피트니스 센터에 이제 회원들이 오셔가지고 운동을 했을 때, 어, 운동 방법을 잘 모르거나 아니면 자기한테 맞는 운동을 잘, 어, 못 찾아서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런 분들을 개별적으로 개인에 맞, 맞는 운동들을, 어, 정확하게 지도를 하고 사람들의 건강이라든지 운동 목적들을 달성하게끔 만들어주는 그런, 어, 사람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이제 퍼스널 트레이너들의 앞으로의 비전들은 요즘 현대사회가 굉장히, 어, 바쁘게 돌아가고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운동할 시간이 부족하다든지 아니면 운동을 하더라도 정확한 운동을 또 하기를 원하고, 그다음에 운동의 결과들을 이제 빠른 시일 내에 보기를 많이 원하시는데, 그런 이제 수요들이, 어, 점차적으로 늘어나다 보니까 운동에 관한 전문 인력들이 많이 필요해지게 되고요. 그다음에 그 안에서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많이 접할 수 있는 피트니스 센터라든지 PT 스튜디오 이런 것들이 공간으로서 이제 역할을 하고 있는 거죠. 그죠? 그래서 그 안에서 이제 전문적인 지도자들, 그 다음에 운동을 하더라도 축적된 노하우들을 전수를 해줄 수 있는 전문 인력들이 이제 많이 필요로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건강에, 어, 관한 관심들이 줄어들지 않는 이상 이 퍼스널 트레이너라는 직업들도 계속 앞으로 많이 증가할 것으로 지금 예상하고 있습니다. 퍼스널 트레이너라고 하면 일반 분들은 단순히 그냥 운동만 잘하면 되는 사람이라고 이렇게 알고 있는 경우들이 많은데, 실질적으로 이제 현장에서 일을 하는 것들을 이제 살펴보게 되면은 뭐 이론적인 지식들도 물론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실기적인 능력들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이제 사람을 대하는 그런 일 대일로 사람을 대하는 직업이기 때문에 사람을 이제 어떤 식으로 잘 어, 대할 수 있는지 서비스의 마인드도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어, 사람마다 성, 성향이 또 다 다르기 때문에 그 사람을 뭐 대화로서 이끌 수 있는 그런 능력들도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래서 저희들이 뭐 일반적으로 퍼스널 트레이너가 된다고 이야기를 했을 때는 기초적으로는 이제 인성도 굉장히 많이 이제 보는 상황이고요. 해부학이라든지 생리학이라든지 사람 신체에 관한 기본적인 지식들, 운동에 관한 여러 가지 원리들, 이론적인 부분들이 굉장히 또 어, 탄탄하게 구성이 돼야 되고요. 그런 이론들이 어, 밑받침이 된 상태에서 이제 실질적으로 운동을 하는 실기적인 능력들도 굉장히 어, 중요하게 여겨지고 있습니다. 또 트레이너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느 정도 체형도 몸도 굉장히 또 자기가 잘 관리를 해야 되는 그런 직업이라고 보시면 되십니다. 피트니스 쪽에서 특히 퍼스널 트레이너 쪽에서 교육을 하는 사람으로서 앞으로 이 대한민국의 어떤 피트니스 발전들이 조금 더 이제 체계적으로 어, 성장을 좀 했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예전보다는 대한민국 피트니스 수준들이 많이 올라간 상태인데 저희들이 이제 교육으로서 그런 어, 밑바탕을 조금 더 체계적으로 만들고 싶은 그런 목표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근무를 하고 있는 CnB 퍼스널 트레이너 교육 컨설팅이라는 이 회사들도 어, 여러 피트니스 분야에 있는 사람들과 같이 협력을 해서 조금 더 이제 수준이 높은 대한민국의 피트니스 수준들을 어, 만들어가는 게 제 한 가지 목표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그 다음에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많은 분들도 운동에 관한 관심을 기본적으로 가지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운동을 하시더라도 자기한테 어, 이롭게 더 효율적으로 그렇게 운동할 수 있게끔 많은 이런 피트니스의 올바른 문화들이 정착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